아, 다시. 우와, 뭐야, 이 새는! 너 뭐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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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안녕하세요, 무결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요, NYC Bungee라는 게임입니다. 자유의 여신상 안 보이네? 자유의 여신상에서 번지점프를 하는 게임입니다. 그것도 제가 암벽등반으로 올라가서 말이죠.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가가! 어, 자, 여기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자, 여기 들어오면은, 오, 어. 한국어도 있어, 한국어. 오, 태극기. 뭐야 이거? 왜 이래? 뭐야 뭐야? 자, 그럼 요 중에서 암벽등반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왜 저래 진짜.
사운드 빵빵해 엘리베이터. 오, 다 왔습니다. 오, 야, 여기가 바로 뉴욕이란 말이야? 와, 와, 자유의 여신상 발톱. 자유의 여신상 발톱입니다. 이거 자유의 여신상을 이렇게 가까이서 볼 수가 있겠어요? 와, 그리고 옆에는 열기구도 있고 사람들도 이렇게 있어요. 와, 저 위에 올라가서 보면은 더 장관이겠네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난이도가 있는 것 같은데 어린아이 정도의 난이도, 약간 쉬운, 그 다음에 약간 약간 땀나는, 그 다음에 너무 땀나는, 너무 힘든. 저는 고인물이니까 네 번째 좀 그렇고 세 번째 정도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고인물이니까.
뭐, 뭐였지?
아, 여기 돌이 생겼네요. 돌이. 이거 돌 <laughs> 잡고, 그렇죠, 돌 잡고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이 암벽등반을 하게 만들어놨어. 그리고 여기 시계를 보면 시간이 가고 있고 고도가 있어요. 피트 백팔십삼 피트예요 지금 높이가. 높다, 엄청 높다 이거. 잠깐만, 어떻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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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생각보다 별거 아닌데? 좋았어. 가자. 자! 짜! 짜! <laughs> 잠깐만, 다시 잡고. 아우, 높아. 이건 사실상 난이도라기보다는 팔 길이에 따라 결정될 것 같은데요? 이야. 와, 자유여신상 얼굴이 보입니다. 대박. 뭐야, 다음 열로, 어, 저희가 번지점프대인가봐요. 아무튼 저기로 가는 건 아닌 것 같고 이쪽으로 가네요. 오, 지금 얘 왕관을 타고 가요, 저. 오, 왕관을 타고, 오, 대박. 왕관 좀 타겠습니다. 야. 오, 마지막! 끝! 오, 예! 암벽등반 성공. 돌아서다? 돌아서다! 예! <laughs> 백십일 초 만에 끝냈다고 합니다. 완료! 예! 나 어딨니? 전 세계에서 이십삼 등입니다. 이 게임이 또 신작이다 보니까 아직까지 플레이를 많이 하진 않았네요. 자, 이어서 번지점프를 하러 엘리베이터 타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번지점프는 요거죠. 가자! 어, 무서워! 번지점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태어나서! <laughs> 아, 무서워. 높이 계속 올라가고 있어, 고도 삼백십사 피트입니다. 자, 문 앞에 섰거든요? 와! 어, 어, 공소공포증 게임 너무 오랜만이라. 자, 일단 저거를 잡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아! <laughs> 무서워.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나 살았는데? 아, 다시. 우와, 뭐야 이 새는? 너 뭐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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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위험해. 왜? 왜? 왜?
<laughs> 자, 그럼 다시 요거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 잠깐만. 어우, 아, 진짜 뭐 바람 부는 것 같아. 자, 살살 살살 가서, 아, 자, 번지점프를 오케이, 집었어요. 자, 줄 매달았습니다. 이제 죽을 일은 없어요, 적어도. 와, 근데 진짜 멋있긴 하다. 멋있게 뛰겠습니다. 이번에는 여태까지 너무 추한 모습이 많았으니까 쓰리, 투, 원하고 정확하게 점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쓰리, 투, 원. 아, 안 불난다. 번지! <laughs> 어, 뭐야, 뭐야, 뭐야. 와, 잠깐만, 뭐야, 이거. 진짜 번지처럼 떨어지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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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laughs> 이게 뭐야. 와, 아, 끝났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보너스. 자, 여기 보면은 열기구가 있어요. 열기구. 자, 열기구는 안전하겠죠, 그래도? 자, 열기구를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오, 뭐야? 오! 당기니까 파이어가 되고 내 손목이 왜 이러지? 빨래인가? 우와! 대박이야! 낭만적이야! 와, 저 열기구 태어나서 한 번도 안 타봤는데. 이야, 우와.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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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지금 보신 영상과 비슷한 영상, 무결의 추천 영상, 마지막으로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무결의 VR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